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라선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죠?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감성돔 낚시 한번 해보려고 오늘 준비를 해가 왔어요. 아래는 그냥 배 시운전 겸 낚시를 갔었고, 오늘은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동생 둘이 등록해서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 데리고 나왔고 조업을 한번 시켜볼게요. 풍랑주의보 6시 15분으로 풀렸어. 풀렸어.
왔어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바닥.
바다니까.
오, 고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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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다, 고기 왔다. 내가 끼니까 해라. 고기 왔어, 고기. 야, 배 좀 잡아. 어! 그, 어?
뭘까? 뭘까요?
감시 같은데. 숭어는 아니겠지, 설마.
방수 맞는 것 같은데.
오, 오자다. 오자다, 오자. 어, 뜰채가 너무 작은데요, 사장님. 왔다, 오자. 가자, 집에. 퇴근!
와, 한 번 했네, 드디어.
야, 끊어라. 끊어라.
와, 죽이네.
철수하자, 오자다. 철수. 사진 한번 찍어야지. 유수 한번 찍어 올려주라, 톡방에 빨리. 최고. <laughs> 오자다, 오자. 자, 또 뭐 49.5 이런 거 아니지?
오차에
45, 46.
46, 47.
뒤로 밀지 말고.
되는 거지.
이거 안 돼 있다, 이가. 46.5.
46이네, 46. 뒷꼬리니까. 46. 46. 5자 아닙니다. 어쨌든가, 야, 빵 탈, 어? 뭐? 빵이 그래. 그 빵이 크다니까 내가 이야기하더라, 아이가. 자, 카메라 비주고. 10분간 들고 있어라. 10분간 들고 있어라. 10분간 들고 있어라. 10분간. 예, 예, 죽는다. 뭐, 옥수수. 어? 또 왔어? 아, 니가 왔어? 감시 왔나? 어?
또 망상 아이가?
어이, 감시 같은데? 감시 됐지?
아, 뜨거운데 망상하다 망상하고. 아,
망상, 살감시그마. 내 줄까지 같이 걸었네, 씨.
이거 안 터지는데요.
내 줄까지 걸렸다고. 마노, 자. 내 거 아이가. 내 발을 문 거 아이가. 일단 발 잘라. 내 줄하고 같이 걸렸다, 지금. 아니, 내 줄은 왜 그냐고. 야, 역시 니 2차 조사 맞네. 어? 아, 미치겠네. 방금 줄 바꿔놔 또 다 걸어놨다, 씨.
예린아빠님이 진짜.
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비나. 등록 있는 거 비제. 옆에 작은 걸 이조사 잡은 거고. 옆에 작은 걸 이조사 잡은 거고. 아, 고기 잡는 거 봤어요? 이래 잡는 거 이래, 이래. <laughs> 봐.
뭐 이거 포도나무에 포도 따는 것 같노 느낌이. 야, 다 풀어놨더만 한강주에 했더만 또 다 안 커놨다. 무침도 괜찮아요. 아씨, 방금 어제 한국에서 뜬킨 거 다 풀어놨더만 또 엉켜놨다 이 새끼들. 아, 짜증나 내려가면서. 선장은 어? 야, 오성호 선장은 테트라 잘 탄다고. 테트라. 손님만 고기 잡으면 되지 뭐. 오성호 선장은 선장 고기 잡을 필요 있나? 야, 니 일로 와봐라. 오성호 선장은 봐봐라, 이런 거 잡는다 이거. 안 보이나? 어? 나 이리 보이나 이거? 어? 자, 어? 어? 기본적으로 오성호 선장 봐봐라. 이런 거 봐라. 손님 잡게 해준다 이거. 어? 지금은 안 보이기는 방금 봐놓고도 안 보인다 노. 아, 참 피곤하네. 저 안에 도망가 붙다. 봐봐라, 이거 한 만지면 이렇게 바로 서거든. 좀 있으면 디비진디. 아무. 자, 오늘은 저 본인은 이제 청어 작업했어요. 청어 작업했고, 동생 1년 만에 이제 사자로 깡 탈출했습니다. 탈출했고, 뭐 같이 온 저 이조사 동생도 손맛은 봤으면 손맛은 봤기 때문에 이걸로써 만족하고, 빠른 철수를 할게요. 바람이 터지고 있어요. 지금 바람이 터져서, 바람 터지고 물도 안 가고 지금 내일 이제 휴일이다 보니까 선상배 1호 선상배도 지금 바로 그걸 해서 저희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